어, 내 얼굴 좀 좋아 보여. 와, 물 좀 챙겨놓고. 형 물도 내가 이거 가방에 이거 말고 쇠물 있어? 이거부터 먹어야 돼. 쇠물 있어?
어.
물 여기다 다 넣어. 무거우니까. 물 다 빼. 내 가방에, 가방에 없거든. 물이, 물만 빼도 물이 어디 있어? 빼봐. 다 좀 무거운 거 좀 옮겨봐. 왜냐면 너무 무거워서 형이 아, 쉽지 않은데 저는 잘했어요. 맞죠? 왜 예상 외로. 어, 나는 등산 못한다고 생각, 막 이렇게 무시했는데 형이 또 다 빼. 물 다 빼. 또 있어.
두 개밖에 없어.
어? 또 있잖아. 어, 그쵸. 코스에 따라 다르지. 물, 물 다 줘. 아니, 이거, 이건, 이건 집어넣어. 이거 집어넣어. 이거 집어넣고, 이걸 내가 줘. 김밥도 줘요. 거기, 거기 넣어. 넣지 마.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제 김밥을 이렇게 쌌어요. 김밥을 쌌어요. 김밥을 싸서 출발합니다. 또 무거운 거 없어? 뭐 캔, 음료수 같은 거.
없어, 없어. 일단, 일단, 아니, 커피부터 마셔, 얼른.
다 빼. 좀 무거운 거 좀 빼봐.
아, 됐어.
왜냐면 너무 무거워. 여기 신발 있어?
가다가 신발 있어서 그래. 그, 저기, 뭐야. 등산화. 일단 봐봐. 가서, 가서 만약에 저기 없잖아. 그, 짐 보관함. 그럼 그 지하철에 짐 보관 때려 씌워놓고 필요한 것만 딱 들고서 올라갔다가 내려와갖고 그 짐, 짐 보관 빼.
어.
그렇게.
나는 그냥 들고 가도 돼. 짐 뭐 무겁지도 않아.
내가 필요한 것들이 물, 물하고 그것만 있으면 되니까, 어, 그럼 되니까 나머지는 다 때려놓고
거기 여기다 넣으면 돼. 짐 보관이 없을 것 같아. 그런 데가 없어.
새로 생겨서 있을 수도 있어. 강남역에는 있잖아. 큰데 새로 생겨서 청계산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뭐 이렇게 무겁지?
등산화.
그거 말고도. 그거 말고도 무겁지.
옷, 배터리.
아, 커피 맛있다. 네. 와. 그래서 광희가 즐겨찾기 했나? 막 딱딱 하네.
광희 알죠?
몰라.
그때 지하철역에서 방송 꺼야 되겠네.
아, 아, 아.
<laughs> 근데 걔 십만 원 받았대. 복세원 그 짜장면 집에서 일당. 치워주는 거 도와줘.
진짜?
걔가 알짜야. 걔가 풍선 받은 거, 걔가 풍선 이천 개 받았다니까. 풍선 따지면. 아, 하숙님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하숙님. 아예 지게찾기 좀 도와주십시오, 형님. 예, 방송이 커지려면은, 사람이 많아지려면 지게찾기 좀 해야 되고, 사람이 많아지면 왜 좋냐? 사람이 많으면 방송 재밌어져요. 근데 지게찾기 좀 도와주시면 새로운 캐릭터가 또 나타납니다. 우리가 지게찾기를 함으로써 저 같은 사람이 새로운 캐릭터로 또 보이는 라디오에서 또 재밌는 또 컨텐츠가 또 될 수도 있어요. 즐겨찾기만 해주면 돼요. 자, 즐겨찾기 한 천 명 늘려보자. 산으로 그 이동할게. 일단은 빨리 먹었고, 이동합시다. 형님, 화장지 챙겨. 화장지 있어?
아니, 저기, 물, 아니야, 필요 없어. 저, 아, 저, 아니,
챙겨야지. 코드 풀고.
풀었어.
딸기잼, 꿀잼. 오늘 나, 어, 컨디션 좋다. 아, 물 좀 주니까 무거워졌다. 괜찮아. 어, 어, 가벼워. 내가 하고보다 가벼워. 물 빼니까. 전문이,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바로 지하철역 가서. 와, 즐겨찾기 좀 빨리 좀 해주십시오, 형님들. 오늘 즐겨찾기 목표 삼백 개. 예, 우리 산에 또 가서 김밥도 먹고.
야, 영다리가 삼백 명이 안 들어오는데, 즐겨찾기 삼백 킬로미터 어떻게?
아니, 팬클럽이 지금 오백 명 넘었어. 그럼 즐겨찾기 삼백 명 되지. 팬만 즐겨찾기 해줘도 오백 명이다.
나, 난, 난 즐겨찾기 뺄게.
<laughs> 맞잖아. 아이, 빼면 안 돼. 즐겨찾기 많아야지 더, 더 많아진단 말이야.
회장님은 즐겨찾기를 빼겠습니다.
매일매일 저녁에, 저녁에 아홉 시 이후로? 아홉 시 뭐 열한 시 사이에 저녁 먹는 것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마시고, 얘기하고 소통하다가, 어, 한 시, 두 시 되면은 이제 일하러 가요.
주의자입니다.
새벽에. 일하러 가고, 다시 이제 새벽에 또 와서 또 먹어. 이 차.
두 번째 식사. 새벽 세 시부터 네 시. 그렇게 먹고 또 얘기하고, 그러다가 아침에 자는 방, 자다가 일어나는 방송, 리액션 방송도 하고, 그리고 오전에도 하고.
그러다가 너 보면은 아침에 나 출근해갖고 딱 켜놔.
네. 네.
비그, 비로그인으로 켜놔.
음.
그럼 자고 있던데? 계속? 그러다가 한 열 시, 열 시쯤 되잖아?
야간에 청소, 청소 일하고 있어요.
열 시쯤 되잖아?
네.
그럼 또 일어나갖고 또 부석부석 하면서 또 먹고 있어, 뭐를. 또, 또, 또 갔다 오면은 또 자고 있어.
배고파서, 배고파서 깼어. 음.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 먹고 자 방송. 근데 제가 잠이 많은 게 아니고요. 어. 그냥 일을 하면서 어, 먹고 자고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먹고 자는 방송 하는 건데, 이게 주말이라든가 이럴 때는 또 나와서 이렇게 야외 방송 하루 종일 해요. 야외 방송 이십사 시간 해. 예. 금요일부터, 금요일 다섯 시부터 계속했어. 방송. 어. 근데 방송을 하루도 안 쉬어요. 매일 열 시간씩 했고, 지금은 잠자는 방송 때문에 하루에 열일곱 시간씩 방송해. 맨날. 하루도 안 빼고. 아파도 감기, 감기가 세 번 걸렸어.
야,
방송할 때.
그건 방송이 아니라 씨씨티비지.
그래서 유튜브에서 감기 걸린 거 세 번 걸린 것까지 다 유튜브에서 공개했어요.
<laughs>
감기 치료법에 대해서 자체 개발, 생체 실험을 통해서 어, 감기가 걸렸을 때 어떻게 인간이 적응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그 세계 최초로 감기 치료법 그걸 공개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감기에 걸려도 방송 계속 했어요. 감기에 걸린 걸 방송에 이용했습니다. 예. 왜 감기 얘기하냐? 감기가 엄청 심했었거든. 목소리가 안 났어. 어, 방송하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 건강이 안 좋지. 근데 야간에 일을 안 해도 밤새요. 어차피. 노는, 놀 때도 밤새. 일을 할 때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일 때문에 건강을 해치면서 밤을 새는데, 나 같은 사람은 일을 안 해도 밤에 자야 돼, 자도 되는데, 굳이 밤에, 굳이 낮에 해도 되는 일을 밤에 몰아서 하거나, 밤에 괜히 자거나, 아, 아니, 밤에 괜히 잠을 안 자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밤에 자면은 방송이 안 돼.
빨리 꺼, 이제.
예, 일단, 아니야, 끌 필요 없어.
저, 저, 내려가는데 꺼. 저기 가서 켜.
청계산 가서 또 킬게요. 예. 청계산 가서 킬게. 지게찾기 붙여주세요. 예. 지게찾기, 지게찾기 고고. 이따가 산 도착하면 바로 킬게. 청계산에서. 어제 밤샜지? 오늘, 그저께도 밤새고. 금요일부터 계속 밤샜어요. 금요일날 밤새고, 토요일날 밤새고. 어. 예.